우리의 문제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 크리스천 매거진 TV 카이로스 진행자 고 현 인사드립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우리 발을 옥매이는 올무는 그 올무를 바라봤을 때 그 올무의 아픔보다 두려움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는 좌절하게 되고 맙니다. 우리의 눈은 그 올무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그 아파하는 힘듦이나 고난을 바라보고 계시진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함께 기도하실 목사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개봉동에 위치한 수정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우리 김기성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저희 방송에서 벌써 몇 번 뵀죠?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궁금한 게 목사님은 어떻게 목회자의 길을 가셨나 궁금해요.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그 가난한 시대에 태어났고 또 불신자의 가정에서 살았기 때문에 청소년기를 희망 없이 살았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다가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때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하고 그래서 지금까지는 가치 없이 살았지만 앞으로 가치 있는 삶이 무엇일까 생각을 하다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주의 종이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일찍 목회자가 되기로 결심을 해서 목회자가 되었고 오늘 이 시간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국내적으로 쓰임받는 것에 대한 그 감사에 대해서 한시도 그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고 죽도록 충성하려고 늘 마음으로 결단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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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혹시 그게 몇 살 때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18세 그때였습니다. 예.
사실 그 나이 때면 우리가 진로를 참 고민할 나이잖아요, 목사님.
그렇죠.
네. 그런데 정말 현명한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치 없는 삶에서 가치 있는 삶으로.
예.
네. 그 뒤에는 그럼 바로 신학교로 들어가신 건가요?
이제 몇 년 준비를 해가지고 신학을 공부하면서
네. 네.
주님의 은혜를 너무 확실하게 체험했기 때문에
네.
고난을 고난으로 생각하지 않고 정말 고난을 받으면 더 감사하고 배고프면 춥고 더우면 더 감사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내 생명을 완전히 바치려고 순교의 제물로 바치겠다고 그때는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아멘. <laughs> 아멘. <laughs> 네. 네. 그래서 저희에게는 그 체험신앙이 사실은 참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목사님도 보면은 내가 딱 체험을 하신 거잖아요. 그 은혜를 체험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까지 흔들림 없이 이렇게 오실 수가 있었던 건데, 우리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두 분도 또 체험을 하셔서 또 정말 하나님에 대한 그 무한 신뢰로 나갔으면 참 좋겠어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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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목사님, 제가 오늘 첫 번째 사연을 읽어볼게요.
<laughs> 예. 예.
오늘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상월곡동에 사는 이성도입니다. 제 아들을 위해서 사연을 보냅니다. 하나님의 믿음 안에 있는 아이입니다. 아이가 축구라는 험한 길에 들어서며 느끼는 힘듦과 고통, 그럼에도 열정으로 지금까지 버텨나가고 있습니다. 때론 자신도 모르는 좌절감과 실력이 뛰어나지 않음에 대한 자존감의 상처까지. 아이는 그렇게 하루하루를 숙소 생활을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한 건 하나님의 믿음 안에 주일이면 피곤한 몸을 이끌고 교회에 나가는 하나님의 자식이기에 부디 제 아이를 믿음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조금 더 운동을 즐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노력의 결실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는 마음의 인식이 있기를 기도해 주세요.
음. 음.
제 아들에게 소망과 위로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보면 그 아들을 사랑하는 그 우리 사랑하는 그 엄마의 마음을 절절히 적어주셨어요.
음. 예.
네, 우리 이 아이를 보면은 축구라는, 그리고 제가 살짝 이 아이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는데요.
음.
너무 여러 가지로 다재다능하고 또 공부도 또 잘하고 그럼에도 이제 축구에 대한 그 열정이 너무 있다 보니까 국가대표 선수까지 꿈을 꾸는 우리 아이라고 합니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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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사님, 이 아이가 정말 좌절감도 많이 느끼고 자존감의 상처까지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우리 아이에게 위로, 권면의 말씀, 네, 좀 부탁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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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 성도님은 첫째로 좋은 아들을 뒀습니다.
그렇죠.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환경적으로 아주 좋은 아들입니다.
네, 맞아요. 예. 네.
지금 청소년 이런 긴데 다른 길로 빠져나가지 않고 또 다재다능하고 거기다 또 공부도 잘하고 또 이 운동을 잘하는 것 같은데 좋은 아들을 두신 오늘 이 가정에 정말 위로 드리고 싶고, 이건 실망할 일이 또 염려할 일이 아니라는 확신이 왔습니다.
네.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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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아들에게 부탁을 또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하나님이 인생을 창조할 때 가장 아름답게 창조를 하시고 아주 다재다능한 능력을 줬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걸 80%는 사용하지 못하고 늙고 나중에 죽게 돼요.
네.
근데 이 아들은 벌써 중학교 학생 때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이 주신 그 주권을 이미 지금 누리고 또 펼쳐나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아들이기 때문에 이 아들이 조금 더 노력을 해서
네. 네. 네.
이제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축구가 이제 그 사람의 꿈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정말 내가 이 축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이런 아들이 되겠다는 확신이 오면 그 방면으로 계속 기도하고 좋은 사람 만나고 좋은 감독 만나고 좋은 환경 만나고 그래서 자기를 우리나라의 대표, 또 우리나라 대표가 되면 세계적인 대표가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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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laughs>
그러니까 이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하나님이 함께하는 아들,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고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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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사실 이 아들이 이렇게 모든 거에 다재다능하다고 했잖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얼마나 많이 힘들겠어요. 그 기숙사 생활을 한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기숙사 생활하면서 그 축구 선수로서 뛰는 거 우리가 그냥 직접 체험해보지는 못했지만 얘기를 들어보면 막 뭐 요즘은 아니지만 예전 같으면 정말 험난한 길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아픔을 힘든 거를 부모한테 내색하지 않고 또 속앓이를 하는 그런 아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그러면서 그러니 그 마음을 아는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 싶은 거예요. 그 엄마에게도 목사님 <laughs>
그 훌륭한 아들을 둔 엄마의 마음은 더 훌륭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네, 갑자기 저희 아들이 생각이 났는데 저희 아들은 음악을 다 합니다.
네. 아,
그래서 외국에 음악을 전공하고 돌아왔습니다.
아, 네.
돌아와서도 엄청 방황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주의 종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엄마는 지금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앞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눈물로 기도 많이 하면 하나님은 이 눈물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다 받으시고 그대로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아들이 이렇게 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밀어주면 제 아들이 주의 종이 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인데 자기가 두 손을 바짝 들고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해서 주의 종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멘. 네. 상상도 못했죠. <laughs> 네. 네.
하나님이 이 아들에게도 예정된 하나님의 섭리와 그 길이 딱 놓여 있기 때문에 평탄하고 좋은 길로 정말 세상에 영광스럽게 빛을 발할 수 있는 이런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확실히 믿으시고 꼭 기도 많이 하시고 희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아멘. 네. 네. 맞아요. 우리 이 아이는 그렇게 힘들지만 또 주일날에는 꼭 예배를 드리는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러니까 감동받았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정말 능치 못할 게 없으시잖아요. 분명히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분명히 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아멘.
예, 그러기 위해서는 또 우리 목사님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예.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세상은 만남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부모를 만나고 자식을 만나고 선생님을 만나고 좋은 환경을 만나는 이게 축복이 시작인데, 이렇게 좋은 가정에서 좋은 엄마 밑에서 이렇게 좋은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엄마가 하나님에 대한 그 꿈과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을 하나님이 다 들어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그 아들을 바라보며 희망을 가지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훌륭한 어머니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는 어머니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는 유명한 말을 가슴속에 품고 기도하는 어머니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 아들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국가대표가 선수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그런 능력을 주시고 그런 환경과 그런 여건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대한민국이 낳은 최고의 훌륭한 선수가 되어 세계를 빛나게 하는 이런 위대한 역사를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고 그 아들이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 사실 우리 이 청소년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들이 많잖아요. 분명히 본인이 원하는 길을 가고자 하는 청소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부모가 원하는 길을 가주는 청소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이 아이들 앞에는 분명히 하나님 인도하시는 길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기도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laughs> 곧 응답이 막 쏟아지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아멘, 아멘.
<laughs>
<laughs> 우리 두 번째 사연을 한번 또 나눠볼게요, 목사님.
예, 예.
네, 샬롬. 저는 시흥에 거주하고 있는 47세 남지연 집사입니다. 초등학교 행정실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같은 부서 인원이 4명입니다. 그중 두 분이 다른 곳으로 전출 가시고 한 분은 새로 오셨는데 한 분은 신규 채용을 해야 합니다. 일이 많은 부서인데요. 좋은 분이 채용되시는 것과 전입해서 오신 분과 잘 화합하여 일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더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부모 세대보다는 풍요로운 시대를 누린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마음이 각박하여져서 삶의 여유로움, 나눔, 이웃 간 정이 점점 메말라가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경제가 위축되면서 가정이 흔들리고 깨어지고 직장을 잃은 분들이 사랑마저 잃은 모습을 종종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그 어떤 사랑보다 위대함을 믿습니다. 지금 어렵고 힘든 모든 분들을 마음속의 사랑이 따뜻하게 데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지금 여기에 보면 그 신앙생활을 얼마나 했는지 전혀 적혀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참 아름다운 마음을 갖고 계신 집사님이 아닌가 싶어요.
네.
예, 본인의 기도 제목을 사실은 내놓잖아요.
예.
저희가 기도 제목을 내놓는다 하면 그렇지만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학교 행정실에 근무를 하시는데 그 속해 있는 직장에 정말 만남의 축복을 또 놓고 기도하고 또 사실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정말 만남의 축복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분들이 오셔서 얼마나 잘 또 어우러져서 같이 지낼 수 있는가, 그런 부분을 놓고 지금 기도를 부탁을 하셨고요.
예. 예. 예.
또 이제 한 가지 더 부탁드린 게 우리가 지금 경제적으로는 예전에 비하면 너무 부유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물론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그 옛날 어르신보다는, 어머니 세대보다는 부유함에 불구하고도 마음은 그때만큼 뭐 나눠주는 정보다는 그냥 내 가정 지키고 막 위축된 삶을 살고 있잖아요.
예.
예, 그 부분을 놓고 또 이렇게 기도 요청을 해주셨는데, 목사님이 우리 집사님한테 어떤 권면의 말씀이 있을까요?
예. 예. 이 사연을 들어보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근무할 수 있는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다는 데 대해서 축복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멘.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성경에 이렇게 가르쳤어요. 너는 세상의 빛이 되라.
아멘.
너는 세상의 소금이 되라.
아멘.
그래서 지금 현실적으로 근무하는 상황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팀이 딱 한 팀이 돼가지고 열심히 해야 되는데 자리가 비고 또 새로 와야 되고 그런 현실 속에 있지만은 이 집사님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 힘을 주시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그 속에 이미 잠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네. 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자신감을 갖고
네.
내가 이제 요셉처럼 이 직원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나눠주고 또 권면하고 또 본이 될 만한 이런 찬스가 왔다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그 자기 팀만 아니고 선생님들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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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만나면 또 학생들 만나잖아요.
그렇죠.
거기가 복음의 터전입니다.
네.
그러니까 외국으로 선교사 가서 선교하려면 힘든데 돈 벌어가면서 직장 근무하면서 이게 선교하는 선교 터전이라 생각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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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제 새로운 사람 집 두 분이 들어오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들어오시면 그 축에 가운데 중심에 우리 남집사님이 계셔야 되고, 네, 목사님 말씀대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역할을 감당해야지 또 되지 않나.
그렇지요. 그럼요. 네. 예.
또 쉬운 게 어디 있어요.
그럼요.
그렇죠? 한 사람이 새로 온다라는 거는 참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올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예.
그러니까 물론 정말 좋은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이 오면 최고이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 남집사님이 또 그 아래에서 분명 감당해야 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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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리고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좋은 사람이 들어오기를 먼저 기도해 주셔야겠죠.
이제 이게 은혜 받고 복 받은 사람은 갈수록 더 좋은 사람을 만나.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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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laughs>
<laughs> 갈수록 더 좋은 환경이 만들어져.
네,
조금 어려워도 감당할 능력을 또 하나님이 주세요.
그럼요.
은혜를 받지 못했을 때 갈수록 상황이 악화되고 만나도 별로 좋은 사람을 못 만나는데 이분에게는 이미 좋은 사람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사람을 곧 만나게 될 거예요.
네, 네, 아멘.
그리고 경제적으로
네, 네,
저희는 정말 어려운 세대에 태어나서 힘들게 살았지만 지금처럼 전 세계에서 복받고 정말 편안하게 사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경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이 그 사람이 일생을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을 다 예정 가운데 세워줬기 때문에 이 경제도 좋게 회복시켜 주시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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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또 이분이 남집사님께서 이제 좀 마음이 아파했던 부분이 그거잖아요. 경제적으로 여유는 있는데 마음은 그만큼의 여유가 없어지는 게 또 안타깝지 않나 이런 마음을 주셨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제 기도로
예,
남집사님의 사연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여기 하나님의 딸 집사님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기도하면 주님께서 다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기도 뒤에는 하나님의 응답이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좋은 사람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보내준 선교지라 생각하시고 그 행정실을 선생님들, 학생들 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곳에 파송되었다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혜와 총명이 남보다 뛰어나게 하시고 더 강건하게 하시고 더 큰 믿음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 아멘. 아멘.
경제적으로 위축되어 가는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내가 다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때그때 상황에 맞도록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예비해 놓았기 때문에 그 세계를 바라보며 또 그 은혜를 갈망하며 날마다 날마다 주의 이름으로 주 안에서 승리하는 이런 축복을 한없이 한없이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두 분의 기도 사연이 있었잖아요. 하나는 엄마의 그 절절한 사랑의 기도, 또 한 분은 또 그 학교 직장 내 만남의 축복, 그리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가지고 기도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목사님, 오늘 기도 사연을 총평을 <laughs> 해주신다고 하면.
오늘 오기를 너무 잘했고,
아, 네. <laughs> 잘하셨죠, 목사님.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그 아들을 걱정하는 엄마 얘기를 하다가 막 눈물이 났습니다.
네. 아, 네, 그러신 것 같았어요. <laughs> 네.
저도 이제 우리 아들을 생각하면 눈물이 났고, 너무 좋아서 눈물 난 거예요, 오늘.
네.
그래서 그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이 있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시고, 또 학교에 근무하는 그 집사님에게도 주의 평강이, 주의 은혜가 있을 것을 믿고, 내가 상담을 하면서 내가 기도하면서 내가 은혜를 받고 아주 가슴이 벅찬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상담을 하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아멘. <laughs> 네. 아, 네, 저도 목사님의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얼굴을 보면서요. 저는 또 저대로 <laughs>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네, <laughs> 돌아가시는 길 잘 조심해서 돌아가시고요.
예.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두 분의 사연을 통해서 엄마의 사랑, 그리고 직장 동료로서의 사랑, 그 사랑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만남을 가지고 계십니까?
은혜가 넘치면 은혜의 사람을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은혜 넘치는 하루 되시고요. 또 은혜의 사람을 만나서 더 큰 은혜를 나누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 하나님이 역사하는 방송, 크리스천 매거진 TV 유튜브에서 꼭 검색하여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카이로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